용서해 줄 거야?
뺏는 거 아니고 짜는 거 도와주는 거야.
고마운데. 뭐야, 뭐야. 안 먹는데요.
새 신을 신고 뛰어보자 벌쩍 머리가 하늘까지 닿겠네. 엄마 화장실.
아니 김 있잖아 이.
어딨어?
한번 삶고 나서 구워야 되죠.
다 어딨어? 단 졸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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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편하세요? 편해? 다원이 이쁜 짓? 다원이 이쁜 짓? 다친다, 다원아. 응? 운동해, 운동. 거기서 운동하면 진짜 끝난다.
새 신을 신고 뛰어보자 팔짝 머리가 하늘까지 닿겠네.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다원이?
이쁜 짓. 우와, 떨어지니까 오빠, 그치? 요.
단점.
아, 뜨거워, 뜨거워. 단점이라며.
단점 고기가 더러워졌어.
와, 미쳤다.
불편해.
최고다, 다원아 어린이집. 다원아, 너 어린이집 최고다. 뭐야, 혼자 뭐 하는 거야, 얘. 아, 목소리가 너무 별로여서요.
완전 김편한데?
다원아.
아! 저도 안 돼, 너 미쳤어.
타임 뭐야, 양타임 말이야.
야채 야채.
장난해.
야, 저기서 18점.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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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어디가? 셋. 왕. 왕. 왕.
왕.
아기 상어 해주세요. 아기 상어 뚜루뚜뚜루.
뚜루뚜뚜뚜뚜.
경적으로 한번 해주세요. 경적으로.
아기 상어 뚜루뚜루뚜.
저기 자전거가 놀리잖아.
그래도 자전거 놀렸다.
하나, 새 신고 뛰어보자 발짝.
댄스 댄스 댄스.
푹 씻고 친구 없으면 항상 열어갖고 다니잖아. 열어갖고 다니잖아.
우, 붕붕.
봤어요?
붕붕.
그렇지.
많이 났어.
이거 쨌는데 이거 뭐 한 시간이 걸리냐?
다니. 아, 다니 찍고 있어.
그건 안 먹을 거지.
아, 쏘리. 아, 겁나게 뜨겁다. 아.
들게 한 다음에. 저도 원래 안 그런데 피부에 뭐 나가.